무사도님은 줄포핸드를 거의 완성했습니다. 손과 전완을 고무줄처럼 탄력적으로 이용하죠. 그렇지만 팔의 기능이 약간 남아있어서 팔이 라켓을 뿌리려는 경향이 약간 남아있습니다. 이번 레슨에서는 팔의 기능을 완전히 없애서 스윙이 백 퍼센트 하체와 몸통 회전에 의해서만 이루어지게 하였습니다. 핵심은 타격 시 라켓이 쓸려 맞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뿌리는 행위에서는 타격 시 볼이 쓸려 맞지 않습니다. 대신 거의 정타가 나오죠. 몸이 백 퍼센트 길들여질 때까지 쓸려 맞는 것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야 스윙이 온전히 백 퍼센트 하체와 몸통 회전에만 의지됩니다.
살살 쳐봐요. 이게 이제 좀 더 몸이 끌고 가면서 라켓을 끌고 갔으면 살살 쳐도 이렇게 탄도를 잘 보낼 수가 있는데 지금.
지금 무사도님 계속 센, 세게 맞춰서 그럴 수도 있어. 나는 이제 지금 무사도님 그게 약하구나. 나는 여기서 나는 이거를 사, 살살 치는 연습을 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지금 무사님은 센, 세게만 했기 때문에 팍 뿌려버리잖아. 그냥 그러지 말고, 왜냐면은 지금 여기서 왜냐면은 그 이제 앞으로 꿈나무들 조언해 주려면은 결국 이렇게 하면은 결국 임팩트면이 되거든. 살살 쳐도 지금 그거를 근육 제어가 좀 여기서 봐봐요. 이 상태 그대로 봐봐요. 여기서 그대로, 여기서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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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지로 이렇게 라켓을 붙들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만 지금 센 볼만 쳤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해서는 아마추어들을 제대로 설득을 못 시켜요. 그래서 봐봐요. 여기서 결국 이제 딸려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여기서 이제 결국 일자로 서면서 여기 이렇게 돼버리거든. 그냥 바로 돌면은 면이 딱 가서 쳐버리거든. 살살 치는 연습을 해요.
무사도님은 지금까지 쌤, 세게 쳤기 때문에 이게 가속도가 붙어가지고 빡 가는 거 있죠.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이거는 아마추어들이 인식을 못해 잘. 여기서 이제 이런 거는 아마추어 인식 못하니까 그냥 살살 여기서 이걸 해봐요 지금. 왜냐면은 그래야지 이제 지금 몸이 더 돌아야 돼. 안 돌면서 뿌려버리잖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돼야 돼. 좋아요. 이렇게 돼야 이게 정답이야. 그래야지 나중에 이제 더 강하게 가속도가 붙겠죠. 그죠? 그렇게 하지 말아요. 왜냐면은 지금 살살 치면서 좋아요. 체중 실어지는 원리를 몸으로 느껴야 되니까. 여기서 봐봐요. 지금 이제 너무 세니까 여기서 라켓이 빡 앞으로 가버리죠. 그러지 말고 여기서 봐봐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간다고. 여기서, 여기서 이게 이렇게 간다고. 이렇게 봐봐. 체중이 딱 몸, 몸통 회전에 체중을 딱 라켓 면이 더 몸이 돌아야 돼요. 지금 가속으로 보내는 거에 지금 익숙해져 있어. 더 돌고 손에 더 힘 빼고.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약한 볼을 제대로 못 보냈던 거야, 무사도님이. 몸을 더 돌고 라켓을 지금 나중에는 더 세게 뿌려져 버리겠지, 그죠? 몸이 더 많이 돌았으니까. 지금 라켓을, 라켓이 튕겨 나가려는 거를 너무 의식하지 말고 힘 빼고 그냥. 좋아요.
몸이 안 돌았죠. 몸이 안 돌았어. 지금 무슨 확실히 지금 이거 오늘 나한테 톡톡이 배운 거야 이거. 여기서 봐봐. 여기서 이제 그래서 결국 아니 이것, 이것도 손 썼다. 여기서 결국 치면 어떻게 되냐면은 아 이것도 아니네. 어쨌거나 여기서 그냥 이렇게 이거를 그러니까 이걸 해야 돼. 여기서 이거 이거 몸에 딸려 나가는 거 해봐요. 다시 더 해서 더, 더 지쳐지도록 오른손이 좋아요. 좋아요. 지금 오른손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라켓이 더 비춰져 가면서 정타가 안 나왔지. 좋았어. 지금 손가락으로 라켓 무게감 느끼려고 하지 말아요. 전완이 쭉 늘어나는 느낌이 있을 뿐이에요. 그러면은 몸통 회전이 충분히 되고 라켓이 뒤로 좋아. 방금 지금 이제 좀 늘어났죠. 그죠? 그거래요. 그거. 더 살살. 그러면은 더 몸에 붙어야 돼요. 볼에. 그래야지 그래야지 이렇게 되거든. 다시 다시 더 붙어야. 이게 왜냐면 지금 뿌리는 형국이 되잖아요. 그거는 나중에 자연스럽게 더 강하게 뿌려져요. 좋아요. 그런 형태가 돼야 돼요. 그런 형태가. 지금 봐봐요. 이거는 몸통이 돌면서 있죠. 어쩔 수 없이 그냥 돌면서 있죠. 쓸려 나가면서 있죠. 그냥 뿌려지는 거지. 지금 무슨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거 지금 이제 킬러 포핸드처럼 이렇게 라켓을 날리려고 해요. 그러려고 하지 마시라니까요. 왜냐면은 지금 아 이거 이거 내가 바로 날렸네. 결국 있죠. 왜냐면은 방금도 손이 좀 썼죠. 그냥 몸으로 눌려버리면 장이 고무줄처럼 날아가게 되는데 지금 그게 약해 지금. 그러니까 지금 약하게 못 주고 있어.
쓸려만, 결국 쓸려 맞는 거라니까요. 더 앞으로 다가가서 떨어지는 볼 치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거예요. 이거. 여기서 이거 할 때 봐봐요. 라켓이 뒤로 밀려나가려고 해가지고 손이 이상하다니까요. 다시 해봐요. 살살 치려고 해봐. 그러면은 몸통을 더 쓰게 되고, 지금 몸통 회전으로 라켓을 날리는 거에 지금 익숙해져 있어. 근데 실제로 보니까 몸통 회전량이 작잖아요. 좋다. 스톱. 확실히 지금 이제 기다렸다가 몸이 돌면서 라켓 볼이 맞을 때는 확실히 체중이 강하게 세지죠. 그러니까 지금 아, 지금 계속 이거 안 고치면은 나랑 우리 수석님한테 무사님이 녹아나 이제 곧 있으면은 <laughs> 이해돼요? 옛날처럼 녹아난다고.
선생님 지금 선생님 치시는 느낌이 임팩트에서 빌- 이게 라켓이 한번 쓸리는 느낌까지 느낄 그까지만 하시는 거죠?
음, 그렇죠.
딱 끝까지만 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공 맞을 때 밀리는 건 느끼라는 말씀.
그렇죠. 왜냐면 당연히 밀려지겠죠. 손에 힘이 빠졌는데. 그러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봐보세요. 이 상태에서 밀어보세요. 이게 밀려지겠어요?
아,
살짝 밀려질 뿐이라고요.
예.
우리가 이제 탕 하게 되면은 손에 힘이 빠져도 자극돼가지고 수축이 일어나요. 무의식적으로. 그래가지고 밀려지지도 않아요. 그렇지만 순간적으로 탕 하면서 밀려지면서 그대로 앞으로 팡 튕겨 나가는 거죠. 그래서,
끝까지만 다. 아, 진짜. 이 이미지는 있는데 그게 쉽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음, 그래서 이제 뭐냐면은 이거는 전신회전을 이용할 줄 알 때 가능해져요. 그거 없이 이렇게 하면은 결국 이것만 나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손목이랑 팔꿈치 다치겠죠, 그죠? 그다음에 근육은 무척 약해요. 이렇게 하면서 찢어져 버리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지금 전신회전으로 뿌리는 거를 먼저 익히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 해봤을 거 아니에요. 절대 안 되죠. 그죠? 절대 안 돼요. 나도 안 되는데. 전동이 이리 와봐봐.